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도 수근사전 173번 문제와 174번 문제, 요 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자, 173번 문제는요, 흑이 둘 차례고요. 그냥 입구자로 두는 수는 안 되죠. 막았을 때. 이건 수상전이 안 됩니다. 젖혀야 되는데, 단수 치고, 여기를 젖히면 두 수, 바로 단수, 단수. 이건 안 되죠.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거는 항상 흑은 이게 선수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 놓을 때 여기 놓으면, 그렇다고 여기를 놓는 것도 젖혀서 안 되죠. 여기를 젖혀야 되는데 막으면 이건 수상전이 안 됩니다. 그래서 그냥 정상적으로는 안 됩니다. 그래서 코붙임, 요 코붙임수를 알아야 되는데, 백이 이렇게 칠 수는 없죠. 이게 단수라. 그렇다고 여기를 두는 거는, 아이고, 이거는 뭐 생불여사죠. 살아도 산 게 아니죠. 이게 너무, 이 중앙이 너무 망가져 갖고, 이때 이제 백은 이걸 잡는 수를 봐야 되는데, 보통 여기서 이제 귀삼수를 모르면은 이제 이런 수를 생각을 못 하죠. 귀삼수라는 건 어떤 거냐면은 이제 끊었을 때 이렇게 단수 칠 수는 없죠. 뻗어서 이 자충이라 단수를 못 치니까 백은 오로지 이렇게 단수 쳐야 되는데, 귀에서는 뻗어라. 두 점으로 키워서 버리는 요 맥점입니다. 요게 세수로 한정되어 있다. 자, 단수 치면 단수 치고, 따먹으면 먹여치기, 따먹을 때 가만히 여기를 잇는 겁니다. 이을 수가 없죠. 일로 나가서 바로 잡히니까 백도 여기서는 넘어가야 되고, 단수 칠 때 이걸 살릴 수는 없습니다. 단수라 놓고 이렇게 해서 흑의 석점을 살리는 요 맥점. 요게 쌍방 최선의 수입니다. 요거는 뭐 그렇게 어려운 형태가 아니고, 귀삼수는 여러분들 제가 좌측에다가 귀삼수에 대해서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요건 꼭 보시고, 모르시는 분들은 요 귀삼수를 참고하세요. 그 다음에 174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백이 둘 차례고요. 백이 그냥 이런 식으로 두는 건 안 되죠. 그냥 바로 수를 줄이면은 뭐 막으면 젖혀서 바로 뭐 이거는 수상전이 안 됩니다. 뭐 젖혀도 여기 치중하는 수가 있어서 여기 놓으면 단수, 그쵸? 뭐 여기 놓으면 단수, 막으면 따먹으면서 단수가 되기 때문에 잡힙니다. 그래서 백은 여기서 한 수라도 지금 하나 둘 네 수 네 수이기 때문에 한 수라도 활로를 막아야 되는데, 이때 이제 이걸 잡으면 이거는 또 백한테 걸려들죠. 귀삼수가 걸리죠. 여기도 귀삼수가 나오죠. 이렇게 단수 칠 수는 없죠. 이게 자충이라. 이렇게 단수 칠 때 뻗는다. 놓으면 단수 치고, 따먹으면 먹여치고, 따먹을 때 꽉 잇는다. 자, 여기 놓으면 이렇게 나서 꼼짝없이 흑이 잡히고요. 흑이 뭐 도망가는 수가 없죠. 이런 거는 단수라. 여기서는 뭐 이걸 따먹힐 수는 없잖아요. 그렇죠?
그래서 요 귀삼수가 있어서 젖히는 수는 안 된다. 끊어서. 그러면 흑도 이렇게 나가겠죠. 이때 백은 이제 이렇게 나가면 안 되죠. 이게 잡히면 뭐 수상전이 안 되니까 백도 여기서 수읽기를 한 대 놓고 여기서도 나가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뭐 바로 젖혀서 이게 잡히니까 수읽기가 여기까지 나가고 이제 막는 거죠. 흑이 여기 놓을 때 이때 이제 잘해야 돼요. 백이 여길 막으면 이제 흑이 여길 받아주면은 백도 여기를 뻗어서 수상전에서 흑이 이깁니다. 여기 두면 젖혀서 단수 치면 이리로 단수 치고 따먹을 때 바로 단수가 돼서, 요때 흑은 이제 어떤 수가 있냐면 여기 귀를 젖히는 수가 있죠. 여기 놓을 때 흑이 여기 놓을 때 백이 여기를 두면은 흑은 여기를 젖힌다 이거죠. 백이 넘어가도 요때는 이제 패 모양을 만들어서 흑이 사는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백이 굉장히 부담을 가죠. 이거 따먹으면 이쪽은 자동사하니까. 그래서 요때 그냥 놓으면 흑이 젖혀서 넘어갈 때 패가 나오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불만이죠. 이때 백은 이 자리가 급소가 됩니다. 자, 이때 이제 수상전을 내수, 내수, 하나, 둘, 내수, 내수니까 흑이 여기를 두는데 이때는 이게 뻗어져 있기 때문에 한 칸 급소가 이제 성립이 되죠. 수상전일 때. 왜 여기를 안 놓을 수가 없으면 수가 확 줄어들죠. 두 수로. 단수 치고 단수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허브침으로 인해서 흑을 다 잡는 거죠. 흑이 젖히면 끊어서 귀삼수로 흑을 잡고, 흑이 요렇게 버티는 거는 여기까지 세 개까지 나가고 막을 때 여기 안 놓을 수 없을 때 여기 귀를 뻗는 수, 요 수만 알고 계시면 흑은 이제 꼼짝없이 잡히죠. 그렇다고 뭐 이쪽을 젖히는 거는 여기 먹여치기가 있죠. 연결되면 안 되니까 딸 때 여기를 놓으면 꼼짝없죠. 여기 놓으면 단수, 바로 여기 놓으면 뻗고 뭐 어딜 놓을 수가 없죠. 바로 단수라. 그래서 근데 조심할 건 여기 놓으면은 이제 흑은 여길 젖히다 이죠. 흑이 뻗어주면 백도 뻗어서 흑을 다 잡을 수 있지만 흑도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다 이겁니다. 이렇게 패로. 그러니까 요수만 안 되게 여기를 뻗는 수, 요것만 알고 계시면 요 문제는 해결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173번, 174번 문제 다 해결을 했고요. 다음 시간에 175번 문제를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